안녕하세요 여러분. 가수 이찬원의 모든 소식과 정보를 종합하는 채널 찬스의 이찬원입니다. 이번 뉴스는 황칠막걸리는 단독 광고 모델 이찬원을 위해 수억원을 지불했다. 여태까지 가장 큰 규모 이벤트 이찬원의 새로운 신분 선언 어떻게 된건가요? 입니다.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미스터트롯 출신 노래하는 철학자 가수 이찬원이 새순천 양조영농조합법인 황칠 플러스 생막걸리 단독 광고 모델로 발탁됐다. 기념 이벤트 행사로 오는 유월부터 황칠 플러스 생막걸리를 구입하면 이찬원 포토카드를 증정한다. 새순천 양조영농조합법인의 황칠막걸리의 광고는 이찬원의 이미지에 맞게 착한 막걸리, 내 몸에 건강한 막걸리의 컨셉으로 제작했다. 황칠 플러스 생막걸리는 황칠, 벌꿀, 천연감미료를 넣은 건강막걸리로 아스파탐을 넣지 않았으며 숙취와 트림이 없어 부담 없이 마시기 좋다. 나무에서 나는 삼이라고 불리는 황칠은 비타민씨, 타닌, 칼슘이 풍부하며 인삼과 산삼에 있는 사포닌 성분이 풍부하다. 황칠의 효능으로는 간 기능 개선, 항암 효과, 피부 미백, 신경 안정, 항산화 및 노화 방지, 원기회복과 면역력 개선 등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무엇보다 황칠 플러스 생막걸리는 유통기한이 제조일로부터 삼십 일로 긴 유통기한을 자랑하며 숙성도에 따라 맛이 변하기 때문에 다양하고 풍부한 맛의 변화를 즐길 수 있는 것이 특징이다. 일 단계의 상큼한 맛, 이 단계의 단맛과 산미, 삼 단계의 톡 쏘는 탄산, 사 단계의 깊은 풍미 등 취향에 맞게 응용이 가능하다. 새순천 양조영농조합법인 관계자는 이찬원과 함께한 이번 광고를 통해 황칠 플러스 생막걸리를 세계 시장의 대표 상품으로 만들고 싶다고 밝혔다. 이찬원의 귀여운 외모가 눈길을 끌어당긴다. 이십구일 티비조선 미스터트롯 인스타그램에는 플레이리스트 이십일 회 예고 사진이 게재됐다. 그중 이찬원은 감탄을 자아내는 귀여운 표정으로 누군가를 바라보고 있다. 모은 두 손의 모습까지 하트를 형상화하고 있어 팬들의 엄마 미소를 자아내고 있다. 삼십일 일 공개될 플레이리스트 이십일 회는 지난주에 이어 개그우먼 김숙과 함께하는 캠핑편이다. 이번 회차에선 엠씨들과 김숙의 불꽃 튀는 요리 대결을 펼칠 것으로 예고돼 팬들은 한껏 기대감이 커지고 있다. 한편 웹예능 플레이리스트는 매주 월요일 오후 일곱 시 미스 미스터트롯 공식 계정 유튜브 채널에서 감상할 수 있다. 웹예능 플레이리스트는 인기 고공행진에 힘입어 티비 정규 편성 중이다. 플레이리스트는 티비조선 인기 예능 뽕숭아학당 방송이 끝난 밤 열두 시에 시청자들을 찾아간다.